백십 페이지 팔백구십일 번입니다. 이 차 방정식 어쩌고 저쩌고까지 보고 무슨 생각 들어? 아, 이거 복잡하네. 생긴 게 복잡하게 생겼네. 간단하게 해줘야지. 뭘로? 분모를 없애면서. 거기까지가 일 번이야. 그래서 양변에 육을 곱하고 싶어야 되는 거라고. 그러면은 삼 엑스 제곱이 되고 이가 남으니까 마이너스 사 엑스가 되겠죠? 그 다음에 플러스 육 에이가 되겠네. 는 영. 여기까지가 일 번 풀이. 이 번 풀이. 이제 복잡한 건 다 풀었으니까 다시 이 차 방정식의 풀이라는 개념으로 접근해 보면 얘를 인수분해 하고 싶어. 근데 인수분해가 안 돼. A가 있어가지고. 그래서 근의 공식으로 가야 되는 거죠. 근의 공식으로 갈 때 B prime 한번 가볼까? 짝수 공식 가보자. 마이너스 이라고 하고. 그럼 x는 이 에이분의인데 a분의죠. 이거는 삼분의 마이너스 b prime이니까 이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prime의 제곱 사 마이너스 에이씨야 삼 곱하기 저 육 에이가 되는 거야. 그러면 계산하면 얘가 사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십팔 에이라는 이상한 숫자가 나와버리죠. 됩니까?
음.
자, 이제 삼 번으로 가셔가지고 비교해주면 되는 거죠. 위에 거랑 아래 거랑 비교해봐. B는 이네. 그 다음 사 마이너스 십팔 에이라는 이상한 애가 얼마? 십. 이렇게 되면 되는 거죠. 그럼 이게 오른쪽으로 넘어가. 이게 왼쪽으로 넘어가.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럼 a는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 되겠네. 된 거지? 그래서 마지막으로 숫자가 더럽다고 막 포기해버리지 말고 마지막에 봐봐. 다 배려를 해놨어요. 마이너스 삼 에이라고 했으니까 마이너스 일, 플러스 b라고 했으니까 이를 더하면 최종적으로는 일이 되겠습니다.